최근 캄보디아의 취업 사기로 연일 관련 보도가 이어진다. 이와 다르지만 결국 손해를 입을 수 있는 국내 성행하는 새로운 영업구조 방식의 실체를 소개하고자 한다. 무료 영상제작교육, 전자책 무료 배포, 일 인 크리에이터 무료 강의 같은 홍보가 대표적이다. 이는 영업 목적의 본질인 고가 상품이나 코칭, 멤버십 판매를 숨기고 마케팅으로 성공한 것만 강조한 심리적 영업구조 방식이다. 현혹되기 쉽기에 심리학적 작동 원리를 이해하자. 첫째, 무료에 대한 착각이다. 무료로 전자책이나 강의 제공이라고 하면 가치가 더 커 보여서 이후 제안까지 호의적으로 되기 쉽지만 함정이다. 둘째, 신뢰 구축 후 대부분 전환되는 메시지가 있다. 즉, 초반에 전문 지식을 나누며 전문가 이미지를 형성하지만 나중에 보답이나 참여를 유도한다. 셋째, 실제인지 알 수 없는 불분명한 성공 후기나 매출 인증, 수강생 인터뷰를 가장해 남들도 한다는 식의 집단 심리를 이용한다. 즉, 사회적 증거를 보여주는 것이다. 넷째, 오늘 마감 이나 남은 인원 세 명 같은 문구로 즉시 결정을 유도하거나 재촉한다. 즉, 기회를 놓칠까 하는 두려운 심리를 이용한다. 이런 마케팅의 실제 목적은 고가 코칭, 유료 클래스로 전환, 공동창업 제안, 광고 대행 계약 등으로 연결되는 예가 대부분이다. 처음 홍보한 무료 전자책은 단순히 잠재 고객을 확보하기 위한 진입장치에 불과하다. 온라인 첫 수업에 참여하거나 연락처를 남기면 이후 문자 메시지, 카카오톡, 일 대일 전화 상담을 통해 심층 판매가 진행된다. 따라서 다음과 같은 것을 주의해야 한다. 첫째, 무료 뒤에 유료 수익 구조가 반드시 있다는 사실을 의식하자. 제공자의 수익 모델이 과장이나 허위일 수 있고 제휴나 코칭이라고 해도 결국 계약이나 결제로 유도한다. 즉, 무료 교육이 아니라 영업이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 특히 과도한 성공 사례나 누구나 가능 혹은 단시간으로 고액을 벌 수 있다는 문구는 대부분 위험 신호라고 인식해야 한다. 둘째, 영업형 무료 교육은 대부분 수익을 강조한 결과나 후기 중심으로만 홍보한다. 진짜 교육 콘텐츠는 전체 과정이나 난이도, 목표나 강의 구성이 명확하게 공개된다. 즉, 교육의 내용이 무엇인지 확실하지 않다면 백 퍼센트 신종 영업수법으로 이해하자. 따라서 무료 강의, 영원 클래스, 빠르게 돈 버는 법, 월 천만 원 가능, 자동 수익의 문구가 나오면 경계하자. 전자책을 받고 강의를 들으려면 연락처 입력 필수라고 한 뒤 강의 중엔 퇴실하지 못하게 하고 이후엔 더 깊이 배우려면 유료 코스가 소수에게만 있다는 식의 제안으로 전환한다. 이는 희망을 자극하는 감정형 영업이다. 강의 중에도 자신도 처음엔 몰랐지만 멘토인 홍길동 씨 덕분에 성공했다라는 자기 성공담을 반복하며 감정적 설득으로 구매를 유도한다. 이후 일 대일 멘토링이나 추가 안내를 이유로 광고성 문자 메시지, 카카오톡, 이메일 전송처럼 쉴 새 없이 연락이 올 것이다. 단기간 수익을 강조하는 투자 혹은 코칭형 영업의 대표적 신호이니 속지 말자.